안녕하세요, 잉크콜입니다. 이번 영상은 잉크콜에서 출시한 HP9010 시리즈 전용 비너스 공급기입니다. 스텝 1. 비너스 무한공급기 잉크 넣는 방법. 비너스 무한공급기 커버를 제거한 다음 뚜껑을 열어 무한잉크를 채워줍니다. 스텝 2. 비너스 무한공급기 무칩 세팅 방법. 커넥터를 색상별로 연결한 다음 주사기와 suction tip을 이용하여 카트리지 잉크홀에 주사기를 꽂아 색상별로 suction 작업을 시작합니다. 복합기를 비너스 공급기에 올려준 다음 복합기 전원을 켠 후 초기 설정을 진행합니다. 액정 화면에 카트리지 설치 화면이 나오면 전면과 상단 커버를 열어준 다음 복합기 전원 케이블을 빼줍니다. 복합기 우측면에 도구를 이용하여 펜으로 표시한 다음 홀수로 표시한 부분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구멍 뚫어준 바깥쪽 부분을 커터칼로 제거합니다. 복합기 안쪽 구멍 뚫린 모습입니다. 호스 클램프를 준비한 다음 복합기 안쪽에 붙여줍니다. 연결된 커넥터를 분리한 다음 카트리지를 칩없이 색상대로 장착하고 잉크호스를 구멍 뚫은 곳에 빼준 다음 색상대로 커넥터를 연결합니다. 호스 클램프에 잉크호스를 고정하고 헤드 뭉치를 좌우로 움직여서 호스 길이를 조절합니다. 호스 클램프 큰 부분을 가위로 자른 다음 우측면에 붙여서 잉크호스를 고정합니다.
스티커를 이용하여 구멍 뚫린 쪽을 가려주면 더욱더 깔끔합니다. 복합기 전원을 켜준 다음 상단과 전면 커버를 닫아줍니다. 액정 화면에 카트리지 설치 화면이 나오면 전면 커버를 열었다 닫아줍니다. 액정 화면에 인스턴트 화면이 나오면 다음으로 넘겨서 진행하면 정렬 페이지가 인쇄됩니다. 인쇄된 정렬 페이지 인쇄물을 상단 커버를 열어 스캔을 진행합니다. 정렬이 완료되면 OK 터치하고 다음으로 넘겨서 진행합니다. 전면과 상단 커버를 열어서 카트리지를 제거하고 HP9010용 무한 카트리지 칩판에 install 칩을 방향에 맞게 부착하고 칩판을 검정색 카트리지에 이음새에 맞게 장착합니다. 색상대로 무한 카트리지를 장착하고 전면과 상단 커버를 닫아줍니다. 액정 화면에 변경됨 또는 복제됨 화면이 나오면 OK 터치하고 상단 메뉴에 잉크 잔량 K 색상을 선택합니다. 지원되는 카트리지에 R, 10, NC를 확인합니다. 전면과 상단 커버를 열어서 무칩을 제거합니다. 제거한 무칩은 버리지 말고 기기에 붙여서 보관합니다. 무한 카트리지를 재장착 후 전면과 상단 커버를 닫아줍니다. 액정 화면에 K 화면이 나오면 OK 버튼 터치, 무칩 세팅 완료. 스텝 3. 비너스 무한공급기 잉크 센서 전원 USB 케이블 장착 방법. 비너스 전원 USB 케이블을 준비한 다음 복합기를 뒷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비너스 USB 전원 포트에 꽂아준 다음 복합기 USB 포트나 PC에 꽂아주면 끝!
스텝 4. 비너스 무한공급기 잉크 충전 방법. 비너스 공급기에 잉크 부족 시 잉크 경고등이 색상별로 들어옵니다. 용지암과 용지 받침대를 제거하고 비너스 공급기 커버와 뚜껑을 열어서 잉크 충전한 다음 잉크 충전이 완료되면 잉크 뚜껑과 비너스 커버를 닫고 용지 받침대와 용지암을 재장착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